원달러 환율이 미국 시장으로만 가면, 그죠? 엔디에프라고 해서 역외 차액 결제 선물한 시장 이리만 가면요, 원달러 환율이 완전 폭락해요. 와, 여러분 얼마나 폭락했는지 한번 보실래요? 천사백십칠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순식간에 십일 원 오십 전이 떨어졌어요. 진짜 많이 떨어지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환율의 폭등락이 이 정도, 매일 이 정도예요. 이렇게 말입니다. 폭락했다가 폭등했다가. 그런데 지금은 폭락폭, 낙폭이 크죠. 예, 상승폭은 적고 조금 올라가고 더 많이 떨어지고 조금 올라가고 더 많이 떨어지고. 이것은 일반적으로 예, 떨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조금 올라갔는데 더 많이 떨어졌다. 떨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럼 왜 이렇게 떨어질까? 이게 달러 인덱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달러 인덱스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구십구 점 삼칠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거 구십팔로 내려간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일반적으로 달러 인덱스는 달러 가치를 나타내 주거든요. 여섯 개 통화 대비한 달러 가치인데 여섯 개 통화라는 건 유로와 엔화, 파운드와 캐나다 달러, 스웨덴의 크로나, 스위스의 프랑 이렇게 여섯 개입니다. 백보다 높으면 달러가 강세, 백보다 낮으면 예, 달러가 약세 이렇게 평가하거든요. 약세가 됐다는 거예요. 약세. 그러니까 지금 원달러 환율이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달러 약세가 심각하다. 그러면 달러 약세가 왜 될까요, 여러분? 달러 약세가 왜 될까요는 한마디로 정의하면요, 미국 경제가 나빠지기 때문에 달러가 약해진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네, 미국 경제 나빠진다. 그러면 달러 약세. 우리 경제 나빠진다. 원화 약세. 일본 경제 나빠진다. 엔화 약세. 중국 경제 나빠진다. 예, 위안화 약세. 이렇게 나타나는 거와 다른, 아, 똑같은 겁니다. 지금 미국 경제가 나빠지니까 달러가 약세가 되는 거 뭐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미국 경제가 좋아진다 그러면 강달러가 되겠죠. 그런데 강달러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외환은요, 사실 불안불안합니다.
그럼 계속 이렇게 떨어질 거냐? 제가 봐서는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미국하고 중국하고 관세 전쟁이 어떤 식이든 마무리가 돼야지 이게 환율에 대한 안정감도 접어들 텐데 지금 그렇게까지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환율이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느냐? 당연히 있습니다. 그럼 어때, 어떨 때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느냐? 중국이 지급 준비 비율을 내리고요. 예, 이자, 예, 쉽게 말하면 예, 금리 자체를 내리기 시작할 때 위안화가 가치가 떨어질 거예요. 그럼 위안화 환율은요? 달러 위안 환율 쭉 올라갈 겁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원화도 같이 올라갈 거예요. 왜? 위안화가 환율이 올라가면 우리도 올라가는 이유가 proxy currency, 대리통화이기 때문이에요. 위안화하고는요 같이 움직입니다. 같이. 그래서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엔화하고는 지금 다른 어떤 상황을 보입니다. 지금 엔달러 환율은요 백사십일 점 칠일까지 떨어졌어요. 백사십일까지 빠졌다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예, 달러가 약세가 되니까, 달러가 약세가 되니까 원화는 강세가 되는 거고 엔화도 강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원화하고 엔화의 사이는 또 어떻게 될까요? 원화하고 엔화의 사이는 제가 봐서는 더 많은 원화를 주고 엔화를 살 것이냐, 아니면 더 적은 원화를 주고 엔화를 살 것이냐. 더 적은 원화를 준다 그러면 원화가 강세인 거죠. 더 많은 원화를 주고 엔화를 산다면 예, 엔화가 강세인 거고요. 지금은 엔화가 강세입니다. 실질적으로 보면 더 많은 원화를 주고 엔화를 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에 천일 점 사사 원을 주고 백 엔을 샀거든요. 물론 지금은 조금 떨어진 겁니다. 구백구십칠 원까지도 떨어졌어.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예, 더 많은 원화를 주고 엔화를 사는 게 현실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달러가 떨어지고 있기는 한데요. 달러가 떨어지고 있긴 한데 엔화도 떨어집니다. 그러나 원화보다는 덜 떨어진다. 원화보다. 원화가 더 빨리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틀리는 말은 아닐 것 같습니다. 예, 강세가 되는데, 강세가 되는데 그렇다는 뜻이에요. 이게 여러분 환율이라는 게 조금 헷갈리기는 해요. 예, 원화 가치 이러면 원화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엔화 가치 이러면 엔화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엔화 가치가 올라간다는 말은 환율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환율이. 예, 환율이 떨어지면 달러는 약해지는 거고 원화나 엔화는 강해지는 건데 강해지는 정도가 원화보다는 엔화가 더 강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제가 봐서는 틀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예, 엔화는 저는 엔화를 계속 사서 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천천히 시장을 아주 예, 아주 경계감을 가지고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지금은 맞다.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해서 드리겠습니다.